한 대 긁었다. 오, 뚝배기. 아이템 상점에서 크리에이터 후원에 드림스케치를 입력하시면 드림스케치에게 맛있는 피자를 사줄 수 있습니다. 음, 음, my favorite food. 음. 아이고야. 오! 오, 깜짝이야. 아, 계속 소리가 들리길래 뭔가 했네.
Oh no!
엥?
Oh no!
아니 뭐야, 아, 어디 양각이야? 건방진 녀석. 아, 레일건 양각으로 나 맞았던 것 같은데 지금. 아, 열받네. 어, 짜증나네. 아, 야. 아, 짜증나네. Hello. 아이, 짜증나. 짜증나, 짜증나, 짜증나. You moved to Korea, why? Why you moved to Korea? May I ask why? 뭐야, 이 녀석. 이게 안 맞아? 오야.
뚝배기.
뚝배기! 으, 극혐! 뭔 바람이야.
한 대 긁었다.
뚝배기.
오, 뚝배기 맛있쌍. 님은 초등학생으로 임명하겠습니다. 땅땅땅. Please use circle. 아이쿠야. Holy mother.
뚝배기.
와, 이게 뚝배기가 맞아? No. 젠장. 아, 근데 레일건 진짜 난장판이다. 레일건으로 무조건 뚝배기 맞으면은 그냥 죽어야 됨.